I was sitting outside a restaurant in Spain one summer evening waiting for dinner. 나는 앉아있는 중이었다. 뭐 그냥 과거와 과거 진행형 정도. Outside the restaurant in Spain에서 one summer evening에 여기 waiting 기다리면서, 네. Waiting for 기다리면서 as I waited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as I waited for 이렇게. The aroma of the kitchens excited my taste bud 이렇게 돼 있어. 향기가 the kitchens니까 주방들의 향기 이렇게 돼 있어. 주방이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얘가 동사야. 를 깨웠다. 자극시켰다. 나의 미각의 bud라는 거는 새싹이거든. 나의 미각 새싹들 이렇게 그러니까 미각 신경들 이 정도 보면 돼. 미각 새싹들이니까 미각 신경들을 자극했다. My future meal was coming to me. 나의 미래의 식사가 was coming to me. Was coming. 진행형을 썼어. 이제 오겠구나 이런 얘기야. Was coming. 나에게 오겠구나. 이런 아직 안 왔어. 근데 그 일이 옛날 일이라서 was를 썼지. 영어로 치면 would 같은 거야. Would. 과거에서 미래 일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오겠구나. To me 나에게 in the form of molecule. 왜 molecule을 썼어 갑자기? 뭐 분자의 형태로 이렇게 돼서 molecule이 분자거든. 분자라는 거는 특성을 갖는 거야. 원자가 특성을 그 뭐 갖지 않나 그럴 거야. 분자의 형태로 오겠구나. Drifting through the air. 공기를 통해서 drifting 이동하는. 아, 이게 냄새가 분자로 와가지고서 그거다 이런 얘기네. Drifting 공기를 통해서 이동하는 그 형태로 자기한테 온대. Drifting. They are too small. 너무 작게. For my eye. 내 눈이 to see 보기에는. 이렇게 됐으니까 너무 좋아. 여기 too to. 뭐뭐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작아서 to see 볼 수 없다. 근데 to 부정사 의미상 주어 나왔다. For 플러스 목적격. For my eye. 내 눈이. 너무, 내 눈이 보기에는 너무 작게. But 그러나 detected 탐지가 된다. 탐지가 이게 ed가 돼야 돼. 탐지가 되는 거니까. 그러나 탐지가 될 수는 있다. 코로. 그러니까 분자 형태로 온다는 이런 말이지. The ancient Greek first came up the idea of atoms this way. 막 그런 얘기, 과학 얘기로 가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처음으로 떠올렸어. Came up, 과거니까. The idea. 생각을 떠올렸어.
뭐라는 atoms, 원자들이라는 생각을 떠올렸어. 이런 식으로. 원자에 대한 생각을 떠올렸어. 이런 식으로. The smell of baking bread suggested to them that small particle of bread exist beyond vision. 요런 생각으로, 요런 방식으로 떠올렸대. 뭐냐? 뒤에서부터 하면 편하니까. Baking bread, 굽고 있는 빵, 굽고 있는 빵, baking. 굽고 있는이라고 하면 외우기 좋잖아. 굽고 있는 빵의 냄새가, 이 냄새가 주어야. 이 냄새가. 냄새가 suggested 제안했다. 이게 동사야. 또는 제안한 이렇게 해도 되고, 제안한. To them 그들에게가 바로 이 그리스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복수가 돼야 돼. 그들에게 뭐라고 제안했냐? That 이하를 제안했어. 뭐라고 제안했냐? 작은 입자들, bread 빵의 작은 입자들이 존재한다고. existed가 동사야. 존재한다고. 시야 beyond 너머에서. 시야 너머에서 존재한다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안 보인다는 거야. 시야 너머에서 존재한다는 거 안 보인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The cycle of weather reinforced this idea. Weather, 날씨의 주기, 날씨의 순환이 reinforced. 날씨랑 갑자기 무슨 상관이 있는지 강화했어. 이러한 생각을. 안 보이는 원자가 있다는 생각을. A puddle of water on the ground gradually dries out. 그렇지. Disappears and then falls later as rain. 이렇게 돼 있어. 지면 puddle이 웅덩이야. 웅덩이, 물의 웅덩이 어디에 있는? On the ground, 땅에 있는 물의 웅덩이가 dries 단수 3인칭 동사야. 원리를 써서 과학적 원리. 과거가 아니야. 이건 다 과거인데 얘는 과거가 아니야. 과학적 사실은 현재 시제로서 땅 위에 있는 웅덩이가 점점 말라간다. 그리고 disappears도 단수 3인칭 원형이야. 그리고 나중에는 이윽고 사라진다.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떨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 이 사라지고 말라가고 사라지고 떨어져. 나중에는 뭐로써? 비로소 떨어진다. 야, 비로소. 비로소 떨어진다. 그 다음에 they reasoned that 그들은 생각을 했어. 그들은 추론했어. 이게 동사야. That 이하를. There must be 있는 것이 틀림없다. There must be particles of water 물의 입자가 있는 것이 틀림없다. That turn into steam 증기로 변하는. 이거 관계대명사 which로 쓸 수 있지.
관계대명사니까. Water인데 이것이 turns가 아니고 turn이라는 얘기야. 왜냐하면은 주어가 물이 아니야. 주어가 물이 아니고 선행사가 물이 아니야. 선행사는 of 앞에 얘가 선행사야. 얘가 선행사. 얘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복수잖아, 복수. 그래서 여기 turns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지? Turn into steam. 스팀으로 변하는 이 뜻이. 그리고 form, 구름을 형성하는. 요것도 이거 봐. forms가 아니고 form이야. forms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들으면서 해야 된다는 거지. forms가 아니야. 안 들으면 외워도 다 틀려. 그게 form이라고 했는데 forms로 내면 안 보이는데 뭐 그게. 구름을 형성하는 and fall. 그리고 지구에 떨어지는 이것도 다 해서 falls가 아니야. fall이야. 그리고 땅으로 떨어지는 so that 그래서 컴마가 있으면 그래서야. 컴마가 없으면 위에서고. 그래서 the water 물은 is conserved 이거 좋은 수동태 보존된다. 물이 보존된다. 입자로 계속 형태만 변할 뿐. Even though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little particles 작은 입자들이 are too small to see 보기에는 너무 작은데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물은 계속 보존돼. 보이지 않지만 보존된다 이런 말이야. My paella in Spain had inspired me. 나의 펠라가 스페인에서 나를 고무시켰던 건 옛날 일이야. 그래서 had야. 나를 고무시켰어. 4,000 years too late. 4,000년이나 너무 늦게 나를 고무시켰어. To take 펠라가 요리 이름인가 봐. To take the credit for atomic theory. To take 갖다 줄. 뭘 갖다 줘? 또 신뢰를 갖다 줄. 신뢰를 갖다 주기에 너무 늦게 고무시켰어. 어디다가 for atomic theory 원자 이론에다가 신뢰를 갖다 준다. 이런 얘기는 그게 떠올랐단 얘기야. 이걸 정리해서 얘기하면 스페인에서 나의 파에야가 나를 고무시켰어. 나를 고무시켰어. 뭐 원자 이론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기에는 이게 원자 이론에 대해서 신뢰를 주기에는 공로를 인정받기 4천 년이나 너무 늦게 4천 년이나 너무 늦게 나를 자극시켰다. 이런 말이야. 근데 한국말로 된 게 더 나빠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너무 늦었다는 얘기야. 뭐 하기에 너무 늦어? 공로를 인정하기에는. 근데 왜 공로를 인정하기에 너무 늦어? 이게 크레디트가 신뢰를 준다는 거. 그건 옛날 일이고 자기는 4천 년이나 이후의 사람이라 이 얘기야.